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주는 부처님 말씀. 누구나 지친 날이 있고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그것도 다 삶의 길 위에 놓인 한 장면일 뿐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괴로우면 괴로움이 생기고 마음이 편안하면 편안함이 온다. 삶을 바꾸려 애쓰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을 토닥여 주세요. 오늘 울어도 괜찮고 잠시 멈춰도 괜찮습니다. 힘겨운 하루도 지나가면 하나의 배움이 되고 아팠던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연꽃처럼 다시 피어납니다. 나를 괴롭히는 생각을 놓아주고 지금 숨 한번 깊게 들이쉬세요. 여기 있는 나 하나만이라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. 당신의 마음은 부족하지 않고 당신의 삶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. 그대가 평안하면 세상도 평안해집니다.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당신은 존귀한 존재이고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